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구 레전드 35장 열도의 판데믹 1성을 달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양콤보는 연구력 소 플러스 소를 가져왔고요. 법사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양산 딜러 챙겨오면 이번 스테이지는 무난하기는 한데 좀비들 하여간 조심해주세요. 그럼 잠시 뒤에 좀비 펭귄이 나오고 나서 그 후에 다시 꼬마 맴매 이렇게 나오고 나면 이제 떼거지로 나오는 구간은 없습니다. 그럼 대가리군 적당히 때려잡고 성부로 끝! 다음 스테이지. 이야, 여기는 크리 운빨이 진짜로 필요한 곳이에요. 저는 메타를 밀어내는 유닛과 느리게 하는 유닛, 그리고 정지 유닛을 매주로 가져갔고 4고방의 나머지 크리 유닛입니다. 수십 번 도전해서 겨우 깼는데 크리 울슈레가 있다면 꼭 넣어가는 것을 강력 추천드려봅니다. 여기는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면 돼요. <laughs> 메탈 유닛 레벨도 20에서 30렙 사이니까 그냥 적당히 렙업해서 운빨을 믿어봅시다. 크리가 팍팍 터지거나 안 터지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몇 번 하다 보면 꼭 깰 수 있습니다. 그럼 깼다고 치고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성을 강하게 때리면 코알라교가 나옵니다. 나머지는 좀비들만 나오는데 이 좀비들은 어느 정도 잡고서 성을 치면 더 좋아요. 처음에 고방 하나 보내서 좀비들 burrow 다 빼고 난 다음에 뒤에서 좀비들 때려잡는 식으로 싸워주면 편할 겁니다. 최대한 잡을 수 있는 좀비들 많이 잡고 나서 성을 때려주세요. 그리고 코알라교의 파동이 걱정되면 문어단지도 같이 가져와 주시고요. 좀비들은 계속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수량까지만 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강무 보내고 코알라교 잡고 성부해주시면 이번 스테이지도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샤이보어와 와일드보어가 나옵니다. 처음에 샤이보어가 나오기 때문에 아이캣 있으면 쓰시고 없으면 마녀 쓰셔도 됩니다. 자, 잠시 뒤에 샤이보어 튀어나오고요. 다가오기 전에 마녀 쌓아주면 느리게로 쉽게 봉인할 수 있어요. 그럼 강무로 때려 잡아줍시다. 샤이보어 잡고 나서 잠시 뒤에 와일드보어가 튀어나오는데 이건 bomber로 봉인해서 잡아주면 아주 쉽고요. 나머지는 갤럭시 야옹마인데 이거는 쉬우니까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냥 대충 때려잡고 성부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광란 징글이 20렙 정도면 충분합니다. 불끈이로 진화 안 해도 상관없어요. 이거 모아서 싸우면 쉽습니다. 또는 슈퍼 해커나 사거리 딜러 모아주세요. 왜 모아야 하냐면 뒤에 나오는 교수님 때문입니다. 총 3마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살짝 장기전 싸움이 될 것 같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파동 유닛을 모으거나 양미를 이용해서 때리거나 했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참고하시기 바라며 매우 길게 싸웠기 때문에 중간은 생략할게요. 교수님 3마리 전부 다 잡고 나면 성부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이번 스테이지에서는 고양이 풀백이 꼭 가져옵시다. 만약에 진화를 못했다면 이진으로 써도 되긴 하는데 살짝 아슬아슬합니다. 냥콤보는 연구력을 사용해도 좋고요. 정지 냥콤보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지금 나오는 아좀씨 한방에 성 터지니까 꼭 정지 걸어주는 게 좋아요. 잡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성에 거의 다 와가면 좀비킬러 유닛과 정지 유닛 뽑아주세요. 그러면 burrow를 하는데 이때 유닛 쌓아서 정지 계속 걸어주면 됩니다. 정 안 걸리면 대포로 한번 밀어내면 됩니다. 무한정지 걸리면 끝! 이렇게 보스를 바로 잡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성부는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을 치면 낙타가 나오는데 성 체력이 깎이는 정도에 따라서 한 마리씩 등장해서 4번 나옵니다. 이건 체력이 높은 자람이나 해커를 사용해서 잡으면 되겠네요. 아무튼 낙타 4마리 다 잡고 성부해주시면 이번 스테이지도 끝! 구 레전드 35장 등반 완료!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